세계 최고 두뇌, 최대 부호, 성공 집단을 탄생시키는 유대 솔로몬 탈무드 제사십이 장 유대 부자 철학 칠십팔 대 이십이. 골드만삭스의 로버트 루빈. 빌 클린턴 행정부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이 년 사이 로널드 레이건과 조지 부시 행정부가 만든 거대한 연방 예산 적자, 비교적 높은 자연 실업률, 그리고 증가하는 인플레이션 압력 등 상당히 불리한 조건 아래 취임했다. 그러나 이러한 불리한 조건에도 클린턴 경제팀이 손대는 것들은 모두 황금으로 변했다. 대통령의 자문역, 나중에는 재무부 장관을 맡았던 유대 출신 로버트 루빈이 지휘한 클린턴 경제팀은 레이건과 부시 대통령 시절에 형성된 막대한 적자를 흑자로 돌려놓았다. 그들은 미국에 대한 높은 투자, 높은 생산성 향상의 회복에 성공했으며 무역 장벽을 줄이는 데 줄곧 앞장섰다. 로버트 루빈은 천구백삼십팔 년 뉴욕에서 태어났다. 플로리다 마이애미에서 성장했고 아버지는 부동산 거래 관련 전문 변호사였다. 그는 하버드에서 경제학을 전공했고 최우등으로 졸업했다. 다시 하버드 법대에 입학했으나 런던의 스쿨 오브 이코노믹스에서 공부하기 위해 삼 일 만에 자퇴한다. 런던에서 석사학위를 받은 루빈은 예일대 법대를 졸업하고 변호사가 되었다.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이 년간 뉴욕의 합동법률사무소에서 변호사로 일한 그는 천구백육십육 년에 투자고문회사 골드만삭스에 입사한다. 이후 이십육 년간 투자와 금융의 최고 전문가로 평가받으며 월가의 베테랑으로 활약하게 된다. 그는 주식, 채권 투자에서 십 년 연속 최고 수익률을 올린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천구백구십이 년 한 해에는 이천육백만 달러의 개인 소득을 올린 월가의 신화이기도 하다.
루빈은 탁월한 법률 지식을 발휘하여 정부의 통상위원회 고문이나 에프알비의 국제자본시장위원회 위원, 증권거래위원회 시장감시위원 등 여러 공직을 역임했다. 또한 공화당 지지자가 많은 금융계에 몸담고 있으면서도 민주당을 위해 선두에 서서 선거 자금을 모집했다. 그것을 계기로 로버트 루빈은 민주당 의원들과 돈독한 관계를 맺게 된다. 그는 증권계의 명문 골드만삭스의 회장직까지 오르지만 이십만 달러의 연봉을 과감히 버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국가 주요 경제정책을 총괄 집행하는 국가경제회의 엔이씨의 의장으로서 클린턴 전 미국 대통령을 보필하게 된다. 루빈은 이어 천구백구십오 년 클린턴 행정부의 제칠십 대 재무장관에 발탁된 이후 과감히 재정적자 축소 정책을 펼쳐 미국 경제를 대활황으로 이끄는 등 탁월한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했다. 로버트 루빈은 재임 기간 멕시코 페소화 위기, 아시아 금융위기, 러시아 대외 채무 동결 등으로 촉발된 세계 경제 위기를 뛰어난 리더십으로 극복해냈다. 그 중에서도 뛰어난 업적을 꼽는다면 단연 멕시코 경제 재건일 것이다. 당시 미국은 과거 멕시코에 무려 백이십억 달러나 되는 융자를 해줬다. 때문에 멕시코의 경제 파탄이 현실화된다면 미국도 연쇄도산 위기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었다. 로버트 루빈은 골드만삭스에 있을 때 멕시코 투자를 담당하고 있었으므로 멕시코의 경제 사정을 훤히 꿰뚫고 있었다. 그런 루빈의 경력을 높이 산 클린턴이 그를 재무장관에 임명한 것이다. 그는 인구 팔천만 명의 멕시코 내에 삼백만 명의 실업자가 나올 정도로 멕시코 정부의 긴축 정책을 조종했다. 그 결과 멕시코는 최악의 경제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고 해외로부터의 개인 투자도 늘릴 수가 있었다. 그 사이 미국은 멕시코에 융자해준 백이십억 달러의 사분의 삼을 회수했다.
로버트 루빈의 실력은 예산 운영에서 더욱더 빛을 발하는데 때는 천구백구십육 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었다. 공화당 돌 후보는 부자든 가난한 자든 일률적으로 십오 퍼센트를 감세하겠다는 공약을 내걸었다. 일률적인 십오 퍼센트의 감세는 언뜻 듣기에 공평해 보이나 가난한 사람이 십오 퍼센트 감세로 생활이 나아지는 것은 아니었으며 부자도 그 정도의 감세로 투자 의욕이 높아지는 것도 아니었다. 그 무렵 민주당 후보 클린턴의 수석 경제 고문이었던 로버트 루빈은 더욱 실효성 높은 예산 운영을 강구했다. 다름 아닌 분야별 감세였다. 투자를 필요로 하는 분야에 있어서는 감세 조처를 취하고 적자 분야에 있어서는 철저한 예산 삭감을 실시했다. 예컨대 장기간 생활보호 대상자를 고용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고용주에게 세제상의 우대를 해주었고 저소득자가 많은 지역에 진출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세제 개선을 통한 장려책을 내놓았다. 나아가 그는 주택 매각으로 얻은 이익 가운데 최대 오십만 달러까지 과세 대상에서 제외시키고자 제안했다. 자본소득 없이 활발한 자본 투자는 있을 수가 없고 섣불리 자본소득에 대해 과세를 강화했다가 그 징세에 필요한 인건비나 사무비로 세금을 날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과세하지 않는 쪽이 낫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이 또한 월가 출신 투자 고문다운 발상이었다. 루빈은 재정이 적자냐 흑자냐도 중요하지만 정부 기관이 국민의 기대에 충분히 부응할 만한 활동을 하고 있느냐도 중요하게 생각했다. 그래서 그는 재무부 관할 법무관리 부분, 즉 세관국, 기밀국, 술, 담배, 화약관리국의 활동을 직접 재점검하여 지금까지 묵과하고 있었던 부분에도 국민의 기대가 집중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 결과 마약 거래나 마약 거래를 통한 부정자금의 돈 세탁에 대한 감시가 강화되었고 서서히 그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미국 정계와 증시는 로버트 루빈이 미국 역대 재무장관 가운데 최고의 장관이었다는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그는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가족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재무장관직을 사임했다. 그리고 같은 해 칠월 그는 세계 최대 금융회사인 시티그룹의 이사로 추대되었다. 눈물과 웃음의 예지. 생각이 바뀌었네. 슈로이메는 바싹 여위였고 병약한 행상인이다. 그는 햇볕이 쨍쨍 내리쪼이는 길을 등에 짐을 지고 다리를 질질 끌며 걸어가고 있었다. 그때 힘이 장사이고 돈 많은 농사꾼 이완과 만났다. 슈로이메가 이완에게 부탁했다. 이완, 이 짐 좀 져다 주지 않겠나. 그러면 그 대가로 이십 크로이차를 주겠네. 이완은 화가 났다. 제놈의 짐을 져다 달라니. 그는 한마디로 거절했다. 두 사람은 나란히 걸어갔다. 슈로이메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만큼 지쳐 있었다. 그때 슈로이메의 머리에 기막힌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이완, 자네는 부자이고 나는 요즘 돈 때문에 곤란한 지경일세. 어떤가, 높은 이자를 붙여줄 테니 오굴덴만 꾸어주게나. 그 담보로 이 물건을 잡히겠네. 슈로이메는 짐을 끄르고 그 속에 있는 좌파를 이완 앞에 펼쳐놓았다. 이완의 눈이 빛났다. 이완은 얼른 슈로이메에게 오굴덴을 주고 짐을 넘겨받았다. 두 사람은 다시 나란히 걷기 시작했다. 저녁때가 되자 선선한 바람이 불고 저 멀리 마을이 보이기 시작했다. 이완, 갑자기 슈로이메가 말을 꺼냈다. 아무래도 돈을 꾸지 말아야겠어. 자네에게 꾼 오굴대는 여기 있네. 그리고 이것은 잠깐 빌려 쓴 이자 오 크로이차야. 어서 그 담보물을 돌려주게나.